안녕하세요. 대충대충 다육아저씨입니다. 오늘은 좀 몸값이 많이 나가는 아이를 소개해 드릴게요. 자, 구경만 하세요. 자, 동영상 먼저 소개하기 전에 지금 유튜브로 주문해 주신 분 너무 많은데 제가 다 배송을 아직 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오늘 또 열심히 찾아서 배송 준비해 놓고 내일은 휴무인데 가게 문 닫고 포장만 할 계획입니다. 내일 모레까지 열심히 포장해서 보내드릴게요. 죄송합니다. 자, 계속 가겠습니다. 가원아, 너 지금 이거 뭔 줄 알아?
응? 어.
오늘은 우리 제 딸이 동영상에 자꾸 욕심을 내는 것 같아서 같이 한번 <laughs> 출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니거든?
이거 이름이 뭐예요?
파키피덤.
파키피덤. 어떻게 알았어요?
몰라.
아빠가 알려줬잖아요.
어.
자, 이 파키피덤은 저기 멕시코에서 거의 100% 수입이 들어오는 아이들이고요. 제가 여기 엄청나게 목대가 좋고 이쁜, 니가 들을래? 자, 우리 딸이 들어본대요. 자, 한번 들어봐.
응.
자, 들어보세요. 잘 들어요.
어.
어때요? 무거워요?
아니, 가벼워.
가벼워요? 자, 아빠 손 놓습니다. 잘 들어요. 이거 엄청나게 비싼 거예요. 자, 이 정도 목대에, 자, 아빠가 들을게.
무거워.
이 정도 목대에 보이시죠? 자, 이 정도 얼굴. 지금 밤이어서 잘 나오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얼굴이 몇 두죠? 몇 두나 되냐? 가원아, 이거 세봐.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두네요. 총 10두. 요 정도가 한 1두에 20만원 정도 하던가요? 얼마죠? 자, 1두에 한 30 정도 하니까 10두면 얼마야?
10두면 30만 원.
30만원?
어.
30만원에 팔어 이거? 1두에 30인데 10두면 30이야?
아니.
그러면
1두면 30이니까.
10두면 300.
에?
300이에요. <laughs> 이게 300이에요. 네, 300 정도 하는 아이입니다.
나 사기 싫어.
이게 그 멕시코의 섬에서 나와요. 섬에서만, 그 한 섬에서, 섬 이름은 제가 알려드릴 순 없고, 한 섬에서만 서식을 하는데, 자, 이거가 야생인 것 같죠? 아마도 야생인 느낌이 좀 있어요. 예. 하지만 우리나라로 들어올 때는 정식으로 검역을 받고 세금을 내고 들어오는 아이들입니다. 파키피덤도 네, 두둘레아과죠. 환엽 블러처스, 두둘레아 노마, 화이트 그리니, 자, 이런 아이들이 다 이렇게 백분을 끼면서 하얗게 끼는 아이들이 다 두둘레아과인 것 같아요. 자, 어느 정도 들어왔냐면, 이 아이는 목대는 좋은데 얼굴이 좀 별로 그렇게 이쁘진 않잖아요. 얘는 얼굴이 참 이쁘네요. 이렇게, 네, 이렇게 너무 이쁘죠. 이게 지금 야생이어서 좀 거친 느낌이 있는데요. 이걸 이렇게 화방들 가보면 이쁘게 키워가지고 아주 사과 애플처럼 백분이 뽀얗고 분홍색을 만들어서 <laughs> 왜?
내가 줄 거야.
<laughs> 네, 하는. 자, 이 아이들이, 자, 잘 들어보세요. 잘 들어보세요. 네, 이 정도입니다. 파키피덤 정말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파키피덤이 우리나라 유통시장보다 지금 중국 쪽으로 많이 들어가고 있어요. 지금 들어와 있는 파키피덤, 자, 비켜봐, 이제. 전체적인 영상 한번 요렇게 보여드려 볼게요. 자, 요렇게 갓 이제 수입 들어온 상태에서 밑에 이제 하엽을 정리를 하고 남은 이렇게 모습입니다. 이 아이들. 지금 얘가 어제 들어와 가지고 얘도 참 이쁘네요. 얘도. 자, 파키피덤. 네. 이거는 이제 사두 군생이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보다는 조금 더 낮은 가격으로 유통이 되겠죠. 얘는 지금 곧 분지를 하려고 하는 듯한 얼굴 핵이 지금 갈라졌죠. 이렇게. 이거는 지금 분지를 했네요, 이미. 얘네들도 분지를 잘 해요. 잘하고, 제일 잘하는 거는 물론 화이트 그린이지만, 여기는 와, 잠깐만요. 목대 보십시오. 자, 이 정도 크려면 어느 정도 몇 년이 걸릴지는 <laughs> 예, 어마무시하게 오래 걸릴 거예요. 그쵸? 네, 이런 상처들이 지금 다 군생이었는데, 예, 흙에서 뽑는 과정에서 다 갈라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나 더 보여드려 볼까요?
이것도 파키피덤이야?
이게 이거 어떤 거요? 와, 이쁜 거 누가 골라왔어? 동이가?
고모.
고모가. 자, 보세요. 이거 얼굴. 근데 우리 <laughs> 딸보다는 안 이쁘지만 그래도 이쁘니까 얼굴 한번 볼게요.
무거워.
네, 자, 어떤가요? 이쁘죠? 환엽 블러처스보다 이 두드레아에서 이, 왜?
응, 그때?
뗐어? 환엽 블러처스보다 이게 파키피덤이 더 키우기가 편하더라고요. 여름도 잘 보내고 뿌리만 내리면, 예, 잘. 여기 어느 정도 양이 들어와 있냐면, 자, 여기도 있죠.
또 여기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있습니다. 네, 이렇게 많은 환엽 블러처스들이 있고요. 자, 이거는 저희가 그 전에 오늘 우리 양 아들 딸들이 난리가 났네요. <laughs> 지금 이거 뭐야?
장난치는 거야.
지금 장난치는 거야? <laughs> 뭐야, 가온아, 그건 또 갑자기 그게 왜 나왔어? 자, 화분에 심어서 지금 뿌리를 내린 아이예요. 이거는 전 타임에 수입이 들어와 가지고 팔고 남아있던 아이를 이렇게 화분에 심어서, 자, 지금도 이 아이는 그렇게 100% 이쁜 얼굴은 아닌데요. 자, 이 아이가 겨울에 이뻐요. 겨울에 이쁩니다. 굉장히 이쁩니다. 왜? 자, 파키피덤 오늘은 감상해 봤고요. 됐어요. 이제 내려놓으세요. 네. 내려놓으세요.
뭐.
자, 파키피덤에 혹시 관심이, 제 유튜브를 또 우리 중국에서도 볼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고요. 아, 요즘 저희 딸이 가온아 하지마. 지금 <laughs> 네가 지금 그렇게 들고 장난을 칠 물건이 아니라고. 어? 그게 얼마짜린데 네가 지금 그렇게 하냐고. 자, 인사해.
300만 원. 안녕.
소개, 자기소개 해봐. 네. 자, 해보세요.
안녕하세요. 1학년 5반 2반 김가원입니다.
아, 김가원이에요. 자, 오프닝에 항상 인사를 해서 사람들이 많이 물어봐요. 그 딸이냐고. 예, 제 딸이에요. 한참 이제 부끄러움이 없어서 지금은. 자, 오늘은 이 파키피덤만 소개로. 뭐라고요? 뭐 한다고?
<laughs>
아, 다음 파스에 나올 오프닝이에요?
아니, 이미 찍었는데.
한번 해볼까요? 자, 해보세요.
아, 싫어.
아, 싫어. 알았어요. 자, 마지막 파키피덤 모습 보여주면서 오늘의, 그렇게 하지 말라고!
이따가.
내려놓으라고! <laughs> 자, 오늘의 영상 파키피덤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 아, 네. 오프닝에 새로운 거를 준비했다고 하네요. 자, 오늘은 파키피덤과 함께 대충대충 다육아저씨 안녕. 안녕해.
재밌게 봐주세요. 안녕.
네.
바이바이. 바이바이.
네, 빠이빠이. 액션.
구독! 알림! 좋아요. 안 흔들려요. 사랑하세요.
<laughs> 안녕.
바이바이.
<laughs>